안녕하세요. 울산댁입니다. 오늘은 기름진 음식이 많은 명절에 개운하게 먹을 수 있게 알배기 배추와 무를 가지고 나박물김치 맛있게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무는 살짝 도톰하게 썰어줍니다. 나박물김치는 재료들을 나박나박 썰어서 나박물김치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하네요. 배추잎도 같은 모양으로 썰어줍니다. 생수 두 컵에 왕소금 세 큰술을 넣어서 잘 녹여서 무랑 배추를 절여줍니다. 삼십 분 동안 절이는데 절이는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자기에 고춧가루 다섯 큰술을 넣고 삼십 분 이상 물에 불려 고운 고추물을 만들어줍니다. 물김치에 들어갈 재료와 갈아줄 재료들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시원한 맛을 내줄 쪽파와 천연 단맛을 내줄 양파, 파프리카 조금 들어갑니다. 갈아줄 재료들은 숭덩숭덩 갈기 쉽게 썰어줍니다. 빨리 지나갈게요. 곱게 갈은 재료들을 배보자기에 걸러 맑은 국물을 만들어줍니다. 불려놓은 고춧가루물도 주물주물해서 걸러줍니다. 왕소금 세 큰술로 절여진 무배추는 헹구지 않고 그대로 합니다. 가채즙 이 리터와 생수 이 리터를 부어서 간을 맞췄는데요. 나는 국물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다 싶으면 생수를 추가해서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 멸치액젓 영 점 팔 컵, 매실청 영 점 오 컵을 넣어줍니다. 섞어서 간을 보시고 이때 추가 간은 가정에 맞게 소금으로 조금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루 숙성해서 냉장 보관해서 드세요. 감사합니다.